다양한 업종별 템플릿을 미리 보기로 확인하고 바로 사용 버튼으로 편집 툴에서 즉시 활용할 수 있습니다. 기업정보 분석 기능입니다. 홈페이지나 쇼핑몰 정보를 입력하면 AI가 기업을 종합 분석하고 맞춤형 콘텐츠 전략과 마케팅 계획이 담긴 리포트를 자동으로 생성해줍니다. 기업 분석 결과를 바탕으로 SNS 홍보 콘텐츠가 자동 생성됩니다. 매일 반복되는 디자인 작업의 부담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기업 정보를 입력받고 해당 분석을 통해서 SNS 포스팅에 필요한 디자인과 기획을 AI가 진행합니다.
간단한 스케줄 일정 기능을 통해서 업로드가 가능합니다. 페이지메이커에서 생성된 컨텐츠를 최종 블로그 및 인스타에 간편하게 업로드할 수 있는 점이 차별화된 장점입니다.